아이고 이쁘다 우리 비누 잘 있었어. 아우, 더러워.
아니야, 비누 너무 잘 놀아서 그래. 어, 끈 잘 해놨네.
아야, 아파 아파 아파.
비누야, 반가워. 아, 뭐하고 놀았어? 뭐하고 놀았어?
아빠.
<laughs> 비누를 보여주세요, 비누를.
아빠. 아이고 좋아. 아이고 좋아.
땅 다 파놨네. <laughs> 땅 다 파놨어.
아이고 좋아 애기 누나.
<laughs>
아빠, 아빠, 아빠 어디 있어, 아빠, 아빠. 신나, 신나, 신나. 아빠, 아빠, 아빠도 있고, 엄마도 있고, 엄마 있어, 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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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.
할머니하고 잘 지냈어?
다 알아보네.
할머니하고 잘 놀았어?
다 알아봐, 우리 민우.
응? 할머니, 할아버지랑.
우리 민우. 아이고, 아빠 있어, 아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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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. 보고 싶었어, 아빠.
엄마,
아이고 좋아, 아이고 좋아, 아이고 좋아.
제시,
갑자기 또
뭐, 고양이 있었어? 고양이 지나갔어. 아, 심하려 왔어.
이거 잠깐만.